It kept him down. 그 짐이 그를 바닥에 유지를 했습니다. On a level, 이런 수준에, 가장 비천한 자와 같은 수준으로 저 바닥으로 유지했습니다. The man of ethereal attribute, 그 영묘한 특징을 지닌 사람인 그를 말이죠. Whose voice the angels might ears. 그렇지 않았다면, 이런 짐 때문에 고통스러워하지 않았다면 천사들도 listen to and answered. Listen to 다음에 이 whose voice가 되겠고요. 이 목소리를 듣고서 answered, 이 목소리에 답했을 텐데 천사들도. 그런데 이 짐 때문에 지금 바닥을 기고 있는 거죠. But this very burden. 그러나 바로 이런 짐. 요거는 it, that가 강조 구문이고요. 요 it was 요 사이에 지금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것도 강조인데 이거 더 강조하느냐고 이걸 앞으로 뺐어요. 바로 이 짐, 이야말로 gave him sympathies. 그에게 공감을 주었습니다. So intimate with the sinful brotherhood of mankind. 죄지은 형제들, 인류 형제들과 그렇게나 친밀한 공감을 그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가슴은 vibrate, 떨렸습니다. In unison with theirs. 그들의 가슴, 인류, 죄지은 형제 인류들의 가슴인 거죠. 가슴과 in unison with, 하나가 되어 진동하였습니다. 그리고 received their pains into itself. 그리고 그들의 고통을 자기 자신 안으로, 자체 안으로 받아들였고, 받아들인 다음에 이제 내보내요. And sent its own throb of pain, 자기 자신의 고통의 맥박, 고동을 through a thousand other hearts. 수많은 다른 가슴들을 관통하여 내보냈습니다. 엄청난 비유와 묘사인 거죠. 심장이 vibrate 떨리고요. 다른 것들을 수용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내보낼 때는 훨씬 더 파급력이 크게 됩니다. In gushes of sad persuasive eloquence. Eloquence는 달변, 웅변이란 말이고요. 슬픈 애조를 띄어요. 설득력이 엄청 좋으세요. gush 하면은 막 분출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분출하는 슬픈 설득력 있는 달변으로 수많은 다른 사람의 가슴을 꿰뚫고 지나가는 겁니다. Often is persuasive, but sometimes terrible. 예, 아주 종종 설득력이 있었으나 때로는 무섭기도 했어요. 너무 콕 집어서 진실을 파헤쳐서 이야기를 할 때는 두려움을 사람들이 이제 느끼기도 하는 겁니다. The people knew not the power. 사람들은 그 힘을 몰랐습니다. That moved them thus. 그들을 이렇게나 감동시킨 그 힘이 뭔지 몰랐습니다. They deemed the young clergyman a miracle of holiness. 그들은 생각했죠. 목적어 목적보어가 되겠고요. 그 젊은 목사님이 신성함의 기적이라고 여겼습니다. They fancied him. 그들은 상상하였습니다. 그가 뭐라고?
The mouthpiece of heaven's messages, 하늘이 내려준 메시지의 대변자라고 여겼습니다. Of wisdom, 어떤 메시지냐면 지혜, rebuke 하면은 비난, 하늘이 오 잘했다, 여러 가지 이제 지혜로운 말씀을 하실 테고요. 못했을 경우에는 타박하거나 야단치시겠죠. 그러면서 사랑의 말씀도 전해줄 겁니다. 그런 것을 전하는 대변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In their eyes, 그들의 눈으로 볼 때, the very ground, 바로 그 땅, on which he trod, 목사님이 밟으신, 딤스데일이 밟은 그 땅, on은 trod on 이렇게 된 거죠. 밟고 지나간 바로 그 땅이 was sanctified, 신성해졌습니다. The virgins of his church, 교회의 처자들은, 처녀들은 grew pale around him. 목사님 옆에 있으면 얼굴이 창백해져요. 좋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유겠죠. Victims of a passion. 이것은 지금 the virgins of his church 이 주어를 지금 다시 보충해 주는 부분입니다. 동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열정의 희생양들이에요. 어떤 열정이냐면 so imbued with religious sentiment, 종교적인 정서에 물들어 있죠. 아무래도 지금 이 사회가 청교도 사회니까요. 너무나 물들어서 they imagined it, 그것이 자신들의 이 passion이 온통 종교적인 거라고 상상을 하고는 그것을 내놓고 드러내놓습니다. In their white bosom, 그들의 순백의 가슴에서 뭐라고? 뭐로서 드러내냐면 their most acceptable sacrifice before the altar, 제단 앞에 내놓을 가장 받아들여질 만한 희생으로서 내놓았습니다. 이 부분은 해석이 알쏭달쏭한 면이 있습니다. 예, 일단 passion이라고 해놓고 그걸 victim이라고 이제 했어요. 그런데 passion이라고 하는 건 사실 종교적인 색채를 띠기 이전에도 타고난 바가 있는 거거든요, 사람이. 근데 종교적인 사회에서 살다 보면 이 종교적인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 그것에 상당히 채색이 이제 많이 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passion이 사실은 다 종교적인 것은 아닐 텐데 그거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젊은 결혼 안 한 처녀가 목사님을 좋아하거나 열정이 있는데 그것이 사적인 남녀 간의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다 종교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 드러내는 거예요. 이거 제단 앞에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을 그런 거로.